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LG 대 KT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지는 케이시 켈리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삼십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켈리는 서서히 한국 무대에서 한계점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 KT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 역시 큐에스라도 해주면 다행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 상대로 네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전날 경기는 세 개의 실책을 범한 야수진이 스스로 경기를 무너뜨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그냥 승리조의 휴식을 확보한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케이티는 윌리엄 쿠에바스를 내세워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쿠에바스는 그를 영입한 이유를 투구로 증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의외로 KBO 투수치고는 잠실과 궁합이 맞지 않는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임찬규와 오석주를 무너뜨리면서 김상수의 두 점 홈런 포함 여덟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원정까지 이어갔다는 점이 무엇보다 반가운 부분입니다. 원정에서 타격 호조가 이어진다는 건 케이티의 기세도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삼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박영현과 김재윤을 너무 굴리는 것 같습니다. 양 팀 모두 타격만큼은 어디에 내놔도 부럽지 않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잠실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켈리와 쿠에바스는 막상막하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러나 최근 케이티는 불펜의 과부하가 심한데 반해 엘지는 승리조가 나름 휴식을 취하고 있고 여기에서 승부가 갈릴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SSG 대 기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삼십 일 키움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최근 이 경기에서 작년의 위력을 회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이번 시즌 큐에스급의 투구가 이어졌지만 지금의 김광현은 홈에서 상당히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윤영철과 김재열 상대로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초반에 투수진이 일찍 무너지면서 타선도 일찍 백기를 들어버린 모양새입니다. 등판하는 족족 무너지면서 육 점 일 이닝 동안 십이 점을 허용한 불펜은 딱히 해줄 말이 없습니다. 기아는 양현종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LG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투구의 기복이 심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홈에서 SSG 상대로 호투와 부진이라는 롤러코스터를 탔는데 이번 경기도 기대를 하기엔 무리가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을 맹폭하면서 홈런 사발 포함 무려 십칠 점을 올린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가끔 문항만 가면 터지는 폭발력이 이번에도 빛을 발한 바 있습니다.
특히 볼넷을 효율적으로 득점으로 연결시켰다는 게 대승의 포인트입니다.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단 주력들의 휴식이 소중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이보다 더 놀라울 수 없는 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대승 뒤 침묵은 거의 공식에 가깝다는 점이고 지금의 김광현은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양현종의 투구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지만 최근에 양현종은 날씨가 더워지면서 퍼포먼스 레벨이 떨어지고 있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키움 대 엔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키움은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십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후라도는 유월의 호조가 막판에 끊겨버린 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금년 엔씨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것 역시 불안감을 안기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페디 상대로 원 찬스에서 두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일 차전에서 보여준 폭발력은 기대하기 힘든 편입니다. 그래도 홈에서 타격이 제 몫을 해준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것입니다. 삼 점 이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가 계속 제 몫을 해줘야 합니다. 엔씨는 테일러 와이드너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삼십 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와이드너는 투구 패턴을 바꾸면서 완벽에 가까운 쾌투를 해낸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장재영 공략에 실패하면서 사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엔씨의 타선은 안우진 공략에 보여주었던 기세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느낌일 정도입니다. 특히 키움의 불펜 상대로 이틀 연속 공략 실패가 뼈아픕니다. 그나마 불펜의 삼 이닝 무실점이 위안 정도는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역시 안우진 뒤 장재영은 필승 패턴이었고 엔씨의 타선은 경기 후반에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후라도는 유독 금년 엔씨만 만나면 고전하는 징크스가 있는 반면 와이드너는 이제야 케이비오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익힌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한화 대 롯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는 문동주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최근 이 경기에서 십사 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십삼 일 롯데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는 이를 갚아줄 수 있는 찬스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나균안과 최준용 상대로 노시환의 두 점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우천 취소로 분위기를 다시 다잡을 수 있던 게 상당한 도움이 된 모양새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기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미들맨인 강재민이 두 점 홈런으로 동점을 내준 건 아쉬움이 있을 것입니다. 롯데는 찰리 반즈가 연패 스토퍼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반즈는 그야말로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이번 흐름은 매우 높은 확률로 부진 타이밍인데 하필 십삼 일 문동주와 홈 맞대결에서 삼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조기 강판했다는 점이 걸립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승주와 강재민 상대로 잭 맥스의 두 점 홈런 포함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울산에서 시작된 타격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 부진을 벗어나는 건 난이도가 대단히 높을 듯합니다. 또다시 접전에서 무너진 불펜은 팔 회의 최준용이 아니라 김상수를 등판시켰어야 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훌륭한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결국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점이 이전과 다른 부분입니다. 문동주와 반즈는 여러가지 의미로 막상막하일 수 있으나 최근에 반즈는 기복이 상당히 심하고 무엇보다 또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이 반즈에게 문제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삼성 대 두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은 최채흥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삼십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최채흥은 첫 등판을 제외한 나머지 경기에서 모조리 흔들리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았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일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 상대로 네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다만 사 안타를 때려낸 김현준을 다른 타자들이 받쳐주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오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볼넷으로 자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산은 브랜든 와델 카드로 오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십 일 롯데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브랜든은 작년보다 한층 더 나아진 투구를 보여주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지금의 브랜든이라면 삼성 타선을 효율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일곱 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상대의 제구난을 효과적으로 이용한 게 결국 승리로 연결된 바 있습니다. 지금 두산의 타선은 끈끈한 만큼은 확실한 편입니다. 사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박정수의 불안함이 운용을 피곤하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 타선은 빈말로도 공격력이 좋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전날 김동주 상대로 나름 호조를 보여주긴 했지만 와델 공략은 매우 어려울 듯합니다. 반면 최채흥은 준비 없이 바로 일 군에 올라온 문제가 그대로 터지고 있고 두산의 타선을 막아내기엔 삼성 투수진 전체가 문제가 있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